10명 중 8명 후회. 프랜차이즈 가맹점주의 충격적 현실. 나만 믿고 따라오세요. 프랜차이즈 본사의 말이었습니다. 가맹점주 10명 중 8명이 다시 돌아간다면 창업 안 한다고 합니다. 왜 후회할까요? 첫째, 본사만 돈 법니다. 가맹비, 로열티, 인테리어비, 물류마진, 점주가 버는 것보다 본사에 주는 게 더 많습니다. 둘째, 수익이 안 납니다. 본사가 제시한 예상 수익이요, 현실과 완전히 다릅니다. 월 순이익 300만 원 나온다더니 실제로는 100만 원도 안 되는 경우가 수두룩합니다. 셋째, 폐업해도 빚은 남습니다. 가맹점 폐업률이 50%가 넘습니다. 3년 안에 절반이 문 닫습니다. 권리금 못 받습니다. 시설 투자비 본사가 안 돌려줍니다. 넷째, 경쟁 점포 난립. 같은 브랜드가 바로 옆에 생깁니다. 본사는 가맹점 늘려서 돈 벌고 기존 점주는 매출이 더 쪼개집니다. 프랜차이즈 창업, 가장 쉬워 보이지만 가장 위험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.